아이처럼 어떻게 살까? 누가 내 맘을 알아줄까? 아이라는 근사한 태도로 나는 나인데 잘 모르겠고 과연 내자신을 사랑하나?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나? 나 자신이 진정한 라이벌 풀지 못한 수수께끼 감정. 우리는 탐욕적인 존재인가? 무조건 부정적으로 바라보나? 하고싶은 건 많은데 다 하고 싶다. blue domi처럼 매일 살고 싶다. 남과 비교하지 말고 살아가. 지금 살아있는 것에 감사해. 진정한 나를 함께 찾아가자. 순수한 나 자신을 표현해. 아이처럼 어떻게 살까? 누가 내 맘을 알아줄까? 아이라는 근사한 태도로 나는 나인데 잘 모르겠고 과연 내자신을 사랑하나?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나? 나 자신이 진정한 라이벌 풀지 못한 수수께끼 감정 불완전해 도 그게 나야. 그게 바로 진정한 나야. 가슴을 뛰게 만드는 열정 가끔은 슬럼프에 빠져 근심 걱정 모두 안고서 보석 같은 꿈을 느끼고 밤하늘을 조용히 바라본다. 안정을 찾을 때까지만 작은 목표부터 다시 시작. 널 같이 있는 사람 믿어. 일찍 일어나 가벼운 마음 새로운 출발 새로 시작. 잠깐 물을 마셔야 할때가 잠깐 숨을 들이셔야 할때가 나 자신은 내가 개척해 하고싶은 것을 하는 것이지. 너 자신이 진정한 보석. 굳이 크게 뭔가 일 안 해도 된다. 소소하게 사는 것도 나의 삶. 굳이 계획적으로 안 해도 된다. 일상의 즐거움을 느끼자. 차근차근 나에 대해서 돌아보자. 천천히 생각을 해보자. 무엇을 얻고 무엇을 놓쳤는지 나 자신에 대해 생각해보자. 아이처럼 어떻게 살까? 누가 내 맘을 알아줄까? 아이라는 근사한 태도로 나는 나인데 잘 모르겠고 과연 내자신을 사랑하나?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나? 나 자신이 진정한 라이벌 풀지 못한 수수께끼 감정 불완전해 또 그게 나야. 그게 바로 진정한 나야.